사도신경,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까지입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창세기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까지입니다. 아, 제가 봉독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음에 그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버지께서 우리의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내려가서 아버지를 위하여 양식을 사려니와 아버지께서 만일 그를 보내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스라엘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또 다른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말하여 나를 괴롭게 하였느냐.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한 것이니 그가 너희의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이까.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으리이다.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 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로 드릴지니 곧 유향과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 복숭아이니라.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너희 자루 아기에 도로 넣어져 있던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잘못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그 형제들이 예물을 마련하고 갑절의 돈을 자기들의 손에 가지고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요셉 앞에 서니라. 아멘. 오늘은 함께 읽으신 창세기 사십삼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을 중심으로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애굽에서 돌아온, 어, 애굽에서 돌아온 야곱의 아들들은 베냐민을 데리고 다시 애굽으로 내려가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 야곱이 베냐민 데려가는 걸 절대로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애굽에서 가져온 양식이 다 동이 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야곱은 다시 아들들에게 애굽에 가서 곡식을 사오라고 합니다. 그러나 베냐민을 데리고 가지 않고는 곡식을 사오기는커녕 도리어 정탐꾼으로 내몰려서 죽을 수도 있는 일입니다. 그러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형편에 있습니다. 그때 야곱은 아들들을 탓합니다. 육 절 말씀에 보시면 왜 쓸데없이 막내 베냐민이 있다는 말을 했느냐, 그 말을 하는 거죠. 하지만 아들들은 우리가 하고 싶어서 그렇게 했던 게 아니라 애굽의 총리가 우리 친족에 대해서 꼬치꼬치 그렇게 물으니까 대답하다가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애굽의 총리가 설마 베냐민 데리고 오라고 할 줄 누가 알았겠냐는 거죠.
이처럼 야곱과 아들들은 베냐민을 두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양식은 바닥이 나고 말았던 거죠. 그때 유다가 나서서 이렇게 말합니다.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인데요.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 지리이다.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베냐민과 함께 가는 것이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하면서 유다는 자신을 담보로 해서 자기가 생명을 걸고 인질로 남더라도 베냐민은 반드시 아버지께 돌려 보낼 테니까 허락해달라고 호소를 합니다. 여러분, 이 유다의 말이 호소력이 있고 힘이 느껴지시죠? 왜냐하면 자신을 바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의 영향력은 하나님께 자신을 온전히 바칠 때 그때 드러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런 유다의 모습을 보면서 리더십이 무엇인지를 배우게 됩니다. 리더십이란 책임지겠다라고 하는 그 태도에서 나오는 게 리더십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책임지는 사람, 그 사람이 리더인 거죠. 아, 그런데 에, 여러분, 자기가 하고 싶은 건 뭐 다 하면서도 아무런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은 리더가 아닙니다. 그 사람은 사람들을 이용해서 자기의 욕심을 채우는 그런 사람들인 거죠. 우리가 그런 분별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유다는 자신이 자신을 담보해서라도 반드시 베냐민을 아버지께 돌려보내겠다고 하면서 자신의 목숨을 걸고 책임을 질 것을 약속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아쉬운 야곱의 모습을 우리는 오늘 또 보게 됩니다. 야곱은 곡식도 다 떨어졌고, 그리고 유다는 목숨을 걸고 이렇게 호소하는데 더 이상 고집을 부릴 수 있는 상황이 못 되니까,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베냐민을 내어주게 됩니다. 그런데 베냐민을 내어주면서 이 야곱이 하는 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십일 절 말씀인데요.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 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로 드릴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 복숭아이니라 그럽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딱 드는 생각이 야곱이 야곱했다, 이 말이 생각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야곱의 이름이 뜻이 뭐죠? 발 뒤꿈치를 잡다, 속이다, 그 뜻 아닙니까? 그러니까 야곱은 한평생을 그렇게 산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섭리에 따라서 살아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형의 발 뒤꿈치라도 잡고서라도 자기가 먼저 나오려고 했던 그런 사람이었죠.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더라도 속여서라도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려고 했던 그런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 바로 야곱입니다. 지금 그런데 야곱이 지금 또 그 방법을 쓰는 겁니다. 야곱의 살아가는 방법은 뇌물을 쓰는 거였죠. 그래서 에서를 만나기 전에 예물을 앞세우고 어, 그 예물을 앞세우, 앞세웠던 그 모습, 그 모습이 또 여기 재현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야곱은 처세술에 능하고 세상적인 방법에 익숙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너희 자루 아기에 도로 넣어서 있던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잘못이 있을까 두렵도다 그럽니다. 이게 야곱의 방법이고 그가 살아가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는 돌려주었던 돈을 다시 가져갈 뿐만 아니라 그 두 배에 해당하는 돈을 가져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 인간적인 방법에 더 익숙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야곱의 모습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은 아닙니까? 우리는, 우리는 하늘 백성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의 패턴과 이 땅의 방법이 아니라 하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패턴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 패턴과 그 방법으로 살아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하면 일이 안 될 것 같고 손해볼 것 같고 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늘 백성이면서도 세상 방법과 패턴을 따라 살아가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시대가 바뀌었다고, 세상이 세상 살아가려면 어쩔 수 없다고 합리화해 버리고 어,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여러분, 이 모습이 야곱과 너무나 닮지 않았습니까?
야곱은 그렇게 자기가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썼지만 여전히 불안합니다. 두렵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는 마지막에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게 됩니다. 여러분, 십사 절 말씀에 보면 그가 기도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그럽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제가 앞에서 야곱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인간적인 방법을 썼다라고 말씀드렸던 그 모습이 애굽의 총리를 대함에 있어서 예의를 갖추고 그리고 을의 입장에 있었던 야곱으로서 마땅히 그러한 호의를 보이는 게 맞지 않느냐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순서가 바뀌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본 겁니다. 순서가 바뀐 거예요. 여러분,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이 먼저 나오고 그리고 십일 절과 십이 절이 나왔다면 제가 그렇게 봤을 겁니다. 애굽, 애굽 총리에 대한 예의를 갖추고 을의 입장에 있었기 때문에 어떤 예의를 갖추는, 호의를 갖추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 그런데 이 순서가 바뀐 거예요. 인간적인 방법을 다 해보고 그래도 부, 불안하니까, 두려우니까 마지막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너무 아쉬운 겁니다. 야곱이 계속 그렇게 살았던 거예요, 야곱이. 그렇지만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라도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니 다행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여정을 의뢰합니다. 그래서 볼모로 잡혀있는 시므온과 그리고 품 안에 싸고 있었던 그 베냐민의 무사 귀환을 소원하면서 기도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야곱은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도가 중요합니다. 기도하면 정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것이 깨달아지고 하나님의 그 은혜가 여러분 깨달아지게 되는 거예요. 야곱은 그동안 잊어버렸던 그 하나님을 기억해내기 시작했던 겁니다. 베델의 하나님, 마하나임의 하나님, 브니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떠올리면서 딸 디나 사건 이후에 상수리 나무 아래 그 이방 우상, 이방의 그 우상들을 다 묻고 하나님의 집, 그 베델을 향해 떠났던 그날의 야곱으로 지금 다시 돌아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야곱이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 여러분, 이 기도는 그의 신앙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베냐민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여러분, 야곱이 그 하나님을 다시 회복하고 지금 하나님 앞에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야곱에게 있어서 베냐민의, 베냐민은 자신의 목숨보다도 더 소중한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 고백을 했다는 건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 있음을 고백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맡기겠다는 믿음의 고백인 거죠. 처음에는 예물을 준비하고 돈을 준비하면서 그걸 의지했는데 기도하면서 그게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된 겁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사실을 그가 믿음으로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베냐민은 무엇입니까? 이것만큼은 절대 놓을 수 없고 잃어버릴 수 없다고 붙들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저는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야곱의 이 믿음의 고백, 내가 베냐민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야곱의 이 놀라운 믿음의 고백과 함께 어, 형제들은 베냐민을 데리고 이제 애굽으로 떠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야곱을 제외한 이스라엘의 이 열두 형제 모두가 애굽에 들어가게 된 겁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은 참 용이 추도하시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기 뜻을 이루기 위해서 각각의 사람들을 자리에 세우기도 하시고 또 자리에서 내리기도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구나, 그 생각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제가 유다를 묵상하다가 이런 마음이 들었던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사건이 있기 전까지만 해도 유다는 별로 존재감이 없었던 사람입니다. 유다는 야곱이 사랑하지 않고 그리고 원하지 않았던 결혼이었는데 외삼촌에게 속아서 결혼했던 레아와의 사이에서 태어났던 네 번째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위로 르우벤, 시므온, 레위가 있고 그리고 유다가 태어난 겁니다. 그리고 아래로는 여동생 디나가 있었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 존재, 이 위치 자체가 별로 존재감이 없는 그런 위치입니다. 여러분, 둘째의 서름을 아십니까? 여러분, 제가 너무너무 잘 압니다. 위로는 장남인 형이 있고 아래로는 하나밖에 없는 딸, 여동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저는 늘 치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둘째의 서름을 그래서 제가 잘 압니다. 막내 여동생은 막내고 여자니까 너무너무 사랑받고 귀염받고 어, 또 그렇게 합니다. 또 형은 어, 장손이니까, 장남이니까 집안의 기대와 관심을 또 한 몸에 받습니다.
그런데 전 두 살 위인 형과 늘 비교가 되는 거예요. 굉장히 형은 이렇게, 어, 이렇게 경상도 사람답지 않게 이렇게 싹싹하고 뭐 어릴 때부터 심부름도 잘하고 뭐 굉장히 뭐, 어, 이렇게 잘했죠. 뭐 그런데 그 형 어릴 때 두 살은 굉장히 크잖아요. 그 형하고 저를 비교하니까 저는 늘 둔재인 거예요. 그래서 늘 둔재라는 소리를 듣고 자랐습니다. 근데 제가 자라고 나니까 그렇게 둔재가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집이나 뭐 집안에서도 그렇고 집 밖에서도 그렇고 늘 존재감이 없는 아이였죠. 일권, 일권이네, 뭐 경이네 이렇게는 불러도 희권네 뭐 이렇게 부르는, 부르는 사람은 없어요. 제 이름도 잘 모르는 거죠. 그래서 돌이켜보니까 부모님의 관심을 받기 위해서 일탈을 했던 그런 어린 시절의 그런 모습들이 생각이 나고요. 또 청소년 시절에도 또 그런 행동들을 했던 그런 모습들이 생각이 나는데, 여러분, 유다가 딱 그랬습니다. 유다가. 여러분, 창세기 삼십칠 장에 보면 유다의 그 일탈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저는 그게 너무 잘 이해가 되는 거예요. 아버지를 벗어나서 가나안 여자와 살림을 차리고 가나안 사람들과 교제합니다. 그리고 삼십팔 장에 보면 자신의 며느리와 관계에서 두 아들을 얻는 그런 부끄러운 일까지 예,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게 얼마나 또, 또 구설수에 오르고 그랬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유다가 느닷없이 하나님의 계획을 위해서 하나님의 역사의 그 중심에 딱 이렇게 등장을 하는 거예요. 딱 세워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누가 하셨을까요? 여러분, 요셉을 애굽으로 먼저 보내서 자리를 잡게 하신 거, 이거 누가 하신 일입니까? 가나안 땅에 기근을 주셔서 이스라엘의 그 모든 아들들 다, 아들들을 다 지금 애굽으로 이렇게 나오게 하시는 거, 여러분, 이거 누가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그런데 저는 특히 이 유다의 모습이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결코 베냐민을 보낼 수 없다는 그 야곱을 유다가 설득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 일 후로 유다는 집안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그의 후손이 다윗의 왕가를 이루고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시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지금 누가 하시는 일일까요? 뒷장에 보면 이제 베냐민과 요셉이 만나고 그 아버지를 수레에 태워서 애굽으로 이렇게 데려오게 됩니다. 이게 다 누가 하시는 일입니까?
만물을 섭리하시고 주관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분이 자기의 약속과 자기의 뜻대로 지금 용의 주도하게 움직여가고 계신 겁니다. 이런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굳이 스스로 높아지려고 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높아진 자를 억지로 끌어내리려고 하는 이런 그런 필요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냥 우리를 세우신 그 자리에서 내 생명을 들여 주님을 섬기고 정말 주님 앞에 충성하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못하니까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려고 하는 그런 잘못을 범하게 되는 거예요. 저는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은 절대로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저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놓치지 않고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여러분 정말 말씀을 보면 여러분 그런 눈이 열립니다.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그런 눈이 열리게 돼요. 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저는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세상을 보고 경탄을 합니다. 역사의 참 주인이신 하나님이 이 세상을 경영해 가시는 걸 사람들이 아무리 악다구리를 쓰고 훼방해도 오히려 하나님은 그걸 사용하셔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구나. 그게 저는 깨달아지는 거예요. 감탄을 넘어서 경탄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역사의 참 주인이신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다해 박수치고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자리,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세우신 그 자리에서, 자리에서 우리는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그 하나님 앞에 충성만 올려드리면 됩니다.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 악한 사람은 악한 사람대로 쓴다 그랬죠. 여러분 다 사용하십니다. 다. 굳이 우리가 그 악한 일에 여러분 쓰임받을 이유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한번 보세요. 하나님께서 인생 막대기, 인생 채찍 쓰십니다. 분명히 쓰십니다. 그런데 그 사용하셨던 인생 막대기, 여러분 채찍이 여러분 복되던가요? 한번 잘 보십시오. 절대 복되지 않습니다. 굳이 왜 그 일에 우리가 쓰임받으려고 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을 용의 주도하게 이루어 가시면서 그때마다 필요한 사람들을 세우기도 하시고 내리기도 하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믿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며 우리 박수치면서 우리, 우리에게 맡겨진 그 자리에서 우리 일들을 최선을 다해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찬송가 이백팔십 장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 장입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유다가 자신의 생명을 걸고 책임을 지려고 하는 그 모습처럼 우리도 우리의 맡겨진 자리에서 책임 있는 모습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러한 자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인간적인 방법보다 먼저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맡기며 살아가는 그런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달라고 기도하시고, 역사의 참 주인이신 하나님이 지금도 용이 추도하게 이 세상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걸 어, 믿는 그 믿음에 눈을 열어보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일하심에 일하심에 경탄하며 박수를 보내드리고, 우리는 우리의 자리에서 목숨을 걸고 맡겨진 우리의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와 민족, 또 우리 선교지 올려드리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임준모 집사님, 지금 포항, 포항이 아니고 이 동대병원에 입원해서 이렇게 그 이석증이라 그러죠. 이제 그쪽 부분에 또 검사도 하고 또 신경과 검사를 또 오늘 또 하게 된다고 합니다. 정확한 진단과 또 결과를 가지고 또 정확한 치료를 통해서 빠른 회복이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김수지 집사님 천포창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깨끗하게 치료되어지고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또 이사 문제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선하게 인도함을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그 외에도 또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 저희를 주님 좀 이끄시고.